각국의 다양한 문화가 살아 숨쉬는 안산, 외국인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조성된 세계문화체험관을 소개합니다. 50여 국가에서 수집한 악기와 인형, 의상, 가면, 건축물 등 1,400여 점의 전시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. 단순히 구경하는 곳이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의 전통과 역사를 만날 수 있어 누구나 방문해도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. 체험관 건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 4층 규모로 한국어 교실, 다문화 작은 도서관, 외국인 주민 상담 지원센터, 행정, 세계문화체험관, 보건지소 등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세계문화체험관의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바로 국적 불명의 따뜻함입니다. 특정 국가의 분위기라기보다 여러 나라의 색깔이 자연스럽게 공존하는 공간 특유의 온기가 체험관 전체에 부드럽게 스며드는데요. 밖에서는 모던하고 차가운 느낌의 건물이지만 내부는 전혀 다른 풍경을 볼 수 있어 색다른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은은한 조명과 우드톤의 전시 선반, 다양한 색감의 소품들이 어우러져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. 각기 다른 나라에서 온 물건들이지만 전혀 어수선하지 않다는 점이 매력적인데요. 외국에 나가면 기념품으로 하나씩 챙겨오고 싶은 각종 전통 조각품과 여러 나라의 화폐들이 전시되어 있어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. 안쪽에는 전통 의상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의상을 입어보며 소중한 추억을 남기기 좋습니다. 중앙에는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체험관을 다 둘러본 후 지하 1층에 위치한 다문화 작은 도서관으로 이동했습니다. 총 24개국의 다양한 서적을 보유한 도서관으로 체험관과 함께 방문하기 좋은데요. 부드러운 조명과 아늑한 색감으로 꾸며져 있으며 세계 여행을 떠난 듯한 느낌을 느낄 수 있으니 가볍게 방문해보세요. 서로 다른 문화가 자연스럽게 만나고 이해로 이어지는 안산 세계문화체험관 어떠셨나요? 안산에서 색다른 배움과 즐거움을 찾고 싶다면 세계문화체험관에 방문해 인상 깊은 여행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.